오늘은 1월 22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이번 주에 청년들 결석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최애 커피, 에클레시아 커피. Coming soon. 네, 반갑습니다. 황소리 전도사입니다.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켰습니다. 지금 열심히 교회로 가고 있습니다. 운전해야 돼요. 끊을게요. 도착했습니다. 8시 20분까지인데 늦었어요. 뜁시다! 정신없네요. 캠프가 진행 중입니다. 주일 사역을 준비하려고 잠깐 내려왔는데 아까 캠프 뛰다가 이렇게 까졌어요. 너무 아픕니다. 그래도 괜찮아요. <laughs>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은 청소하는 날. 지금부터 청소를 하겠습니다. 한번 출발해볼까요? 청소 끝! 끝. 날씨가 꾸물꾸물하네요. 좀 이따 이제 엘림이 데리러 가야 돼요. 엘림아. 오늘은 엘림이를 태우고 출근하는 날입니다. 뿅. 안녕해. 제 책상입니다. 출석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누가 왔나 안 왔나. 이번 주에 청년들 결석이 좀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최애 커피, 에클레시아 커피. 그리고 어떤 집사님이 고구마 먹으라고 주셨어요. 오늘 점심은 이걸로 하겠습니다. 금방 이제 새가족반 끝나고 병원 갑니다. 병원. 예원사모 마지막 검사가 있는 날입니다. 곧 나올 것 같아요. Coming soon.